안녕하세요. 천천히 말해주는 IT입니다. 혹시 병원이나 시장을 가야 하는데 길을 잘 몰라서 헤매신 적 있으신가요? 버스는 탔는데 어디서 내려야 할지 몰라서 기사님께 여쭤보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땐 괜히 주변 눈치도 보이셨죠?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네이버 지도에서 길을 찾는 방법을 천천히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해볼까요? 1단계 네이버 지도 앱 설치. 먼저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네이버 지도라고 검색하세요. 초록색 N자가 그려진 앱이 나올 거예요. 설치를 눌러주세요. 이제 설치된 네이버 지도 아이콘을 찾아 눌러주세요. 초록색 지도 모양이 보이시죠? 이걸 열면 지도가 바로 나타납니다. 처음 열면 위치 정보를 사용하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뜰 거예요. 이때 허용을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현재 내 위치를 기준으로 길을 안내해 줄 수 있습니다. 2단계 목적지 검색하기. 이제 화면 위쪽 검색창에 가고 싶은 곳 이름을 입력해 볼게요. 예를 들어 서울역이라고 입력하고 돋보기 버튼을 눌러보세요. 글자 입력이 어려우신 분들은 검색창 오른쪽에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서울역이라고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하셔도 됩니다. 음성으로도 검색이 가능하니까 훨씬 편하죠. 3단계 길찾기 버튼 누르기. 검색 결과에서 도착을 눌러주시면 서울역으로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경로가 표시됩니다. 맨 위 첫 번째 경로가 가장 최적의 경로입니다. 여기서 대중교통, 자동차, 도보, 자전거 중 원하는 이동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누르면 56번 버스 3분 후 도착처럼 버스 번호와 도착 시간이 바로 표시됩니다. 이제 정류장에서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겠죠? 원하는 경로를 선택해 볼게요. 만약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드신 분들은 계단 회피 기능을 눌러보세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길로 안내해 줍니다. 4단계 안내 시작하기. 마지막으로 바로 안내 시작을 눌러주세요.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음성과 함께 지도가 자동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도에서 파란 점선은 걸어서 가는 길, 초록색은 버스 구간, 화살표가 있는 파란 선은 지하철 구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을 타신 뒤에는 내릴 정류장 근처에서 진동이나 음성으로 알려줍니다. 놓칠 걱정 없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이제 지도만 보고 따라가면 혼자서도 길 찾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고 걸으셔도 괜찮아요. 음성으로 계속 안내해주니까 길을 보지 않아도 걱정 없습니다. 음성이 작게 들린다면 휴대폰 옆면의 볼륨 버튼으로 조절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볼게요. 1. 네이버 지도 앱 열기. 2. 목적지 검색하기. 3. 길찾기 버튼 누르기. 4. 안내 시작해서 따라가기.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이제 혼자서도 어디든 쉽고 자신 있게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유용한 기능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